안녕하십니까, 남자머리고인물 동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알면 좋은 영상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들어보시고 이게 괜찮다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시원하게 한번 박아주십시오. 꼭 박히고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미용실 가실 때마다 항상 고민하는 것들, 내가 오늘 여기를 두 발로 들어왔지만 두 발로 나갈 수 있을까? 어, 머리가 씹창나지 않았을까? 뭐 이런 고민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백 퍼센트의 타율은 아니겠지만은 백 퍼센트에 가깝게, 구십 퍼센트에 가깝게, 팔십 퍼센트에 가깝게 머리가 씹창나지 않는 방법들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그 방법이 뭐냐면 머리를 뭐 잘 자르는 방법, 이런 영상들도 유익한 도움이 되겠지만 이런 거 자체가 아무리 가서 내가 이런 것들을 보고 씹으려봤자 그 미용사랑 나랑 커넥션이 돼 있고, 아니면은 그 미용사의 실력 자체가 굉장히 내가 말한 것들을 구현할 수 있을 정도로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의 실력자가 아니면은 아무리 영상으로 뭐 이렇게 잘라주세요, 저렇게 잘라주세요, 여기는 몇 미리, 저기 몇 미리, 이쪽은 이렇게 들어서 잘라주시고요, 씹으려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예, 그냥 소기의 경인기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은 애초에 잘하는 미용사를 찾아야 되잖아. 머리가 망하지 않기 위해서 좋은 미용사를 찾기 위한 방법이 크게 저는 세 가지라고 봐요. 더 세분화시키면 더 많겠지만 크게 요 세 가지 정도만 좀 알고 가면은 정말 좋습니다. 첫 번째, 그 미용사가 에스엔에스를 하는지, 그리고 꾸준한 피드에 업로드가 있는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 굉장히 보편화되어 있죠. 근데 이것마저 하지 않는 미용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거의 칠십 퍼센트가 안 하는 미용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삼십 퍼센트 미용사들이 하고 있긴 하지만 이걸 꾸준하게 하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꾸준하게 하는 미용사는 굉장히 또 드물어요. 근데 이런 미용사들은 자기 스타일에 대한 확고함과 자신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굉장히 꾸준하게, 그리고 손님을 모객을 하기 위해서, 끌어들이기 위해서 굉장히 성실하게 일을 하고 있는, 꾸준하게 뭔가 한다는 게 힘든 거거든요. 이런 디자이너한테 가게 되면은 굉장히 그래도 타율이 좀 높다. 대신에 꾸준하게 올라오는 그 피드의 스타일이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과 적합한지를 비교를 하셔야 돼요. 본인이 평소에 원하던 스타일이 이 사람이 구현할 수 있을까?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사람의 피드 스타일들이 어느 정도 일정한 퀄리티로 만들어지고 있는지. 예를 들면 꾸준하게는 하고 있지만 피드에 올라오는 게시물의 그 포트폴리오들, 작업물들이 그게 실력의 편차가 심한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자기 스스로도 이게 판단이 안 되는 거야. 이게 괜찮은 스타일인지 안 괜찮은 스타일인지. 피드라는 곳, 네이버 블로그 이런 곳들 있잖아요. 자기의 상품을 팔기 위해서 상품을 올려놓는 거죠. 머리를 개판 쳐놓은 스타일 같은 거, 어중간한 스타일 같은 거, 이쁘지 않은 것들, 이런 것들을 올려놓는다는 것 자체가 자기 상품을 판별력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상품의 퀄리티가 일정한지를 확인을 꼭 해보셔야 됩니다. 어떤 스타일들이 꾸준한 퀄리티로 올라오는지 그거를 비교해보시면은 아, 이 사람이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만들어줄 수 있겠구나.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람이 블로그 포스팅 자체를 좀 꾸준하게 하고 있는. 근데 이 둘 다 하는 디자이너도 많지만 이 둘 중에 하나 하는 사람도 많아요. 둘 중에 하나를 비교해보시고 어떤 거를 꾸준하게 하는지, 그 올라오는 스타일들 중에서 꾸준한 실력으로 퀄리티 있게끔 올라오는 것들, 사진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확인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중요한 게 또 두 번째가 있어요. 자, 이런 인스타그램이 그냥 찾았어요. 자, 근데 이런 게시물만 보고는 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 마음에 들어, 나 오늘 대가리 깨져도 이 사람한테 갈래. 근데 여기서 브레이크를 한번 밟고, 꼭 한번 밟고 나서 검색을 한번 하고 가세요. 네이버 이 사람이 일하고 있는 미용실 샵 이름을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 이 사람이 만들어 놓은 스타일들이 쫙 뜹니다. 그 스타일리스트도 뜨고 눌려가서 들어가면 그 리뷰를 보실 수 있어요. 그 리뷰를 보게 되면은 이 사람의 약간 디테일한 것들을 알 수 있어요. 그 전에 왔던 우리 베타 테스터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글을 굉장히 써놓습니다. 근데 뭐 대충 리뷰를 막 부탁하거나 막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그냥 대충 다는 경우, 아 마지못해서 달아주는 경우, 이런 것들은 그냥 평범해요. 근데 이런 것들은 걸러내시고 이런 것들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디테일하게 작성한 것들 있잖아요.
뭐 이런 부분을 저는 고민이었고 스트레스였는데 이런 부분을 캐치해서, 아니면 제가 몰랐던 부분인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상세하게 알려주시고 스타일링하는 방법까지 뭐 디테일하게 막 세 줄 이상 네 줄씩 쓰는 손님들이 있단 말이야. 그런 리뷰가 이 스타일리스트한테 굉장히 많이 쌓여있다. 그러면은 저는 이 사람은 어느 정도 검증이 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배달의 민족 이런 거 시켜 드셔보셨잖아요. 리뷰 이벤트 이런 거 말고는 쓰는 경우 잘 없지 않아요? 저도 정말 맛있거나 너무 서비스의 친절도나 이런 게 좋으면은 리뷰 쓰지 말라도 씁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세 줄 이상 감동의 리뷰가 좀 많이 쌓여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확실히 퀄리티 면에서 높다. 이런 분은 꼭 찾아가셔요. 그리고 세 번째, 이거는 갔을 때인데 갔을 때 웬만하면 상담이 조금 이루어지는지가 중요해요. 고객님 모발 타입, 얼굴형, 평소에 옷 입는 스타일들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쫙 스캔해주면서 이런 것들이 어울릴 것 같고 저런 것들이 어울리고 이런 것들은 안 어울리고 이런 것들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거를 제시하면서 왜 이런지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는 분들을 찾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바빠도 오 분 정도는 상담을 통해서 시술 작업을 통하는 편이에요. 그거보다 오래 상담할 때도 있어요. 물론 저도 예약제다 보니까 어, 너무 오랜 상담이 필요하게 되면 밀리기 때문에 좀 힘든 경우가 있어요. 이제 오랫동안 디자이너 생활을 하다 보니까 상담이 굉장히 뭐 간결하게 쉽게 딱딱딱 눈에 들어오는 편이에요. 왜냐면 데이터베이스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런 분들은 이런 게 잘 어울리고 이런 얼굴형들은 이런 거 추천한다 짚어드리거든요. 그런데 이거조차 없는 것들이 있어요. 뭐 안녕하세요, 뭐 오늘 어떤 스타일 하시겠어요? 뭐 댄디컷 잘라주세요. 끝. 신규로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난 이 사람 처음 봤단 말이야. 어떤 스타일 하고 싶은지 대충 얘기를 들어보고 어떤 느낌으로 가는 게 좋다, 이런 상담 정도는 좀 이루어지는 거. 근데 이거는 가봐야 알겠죠. 아까 근데 첫 번째, 두 번째 이루어지고 이런 상담까지 좀 이루어질 수 있는. 근데 잘하는 분들은 굳이 뭐 상담까지는 아니더라도 굉장히 그냥 결과물만 잘 뽑아내면 뭐 답이지 않나 뭐 이런 생각 솔직히 들긴 합니다. 근데 이런 생각도 들긴 합니다. 뭐 상담 아무리 잘해도 뭐 결과물이 개떡 같으면은 소용없지 않습니까? 저는 첫 번째랑 두 번째 그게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여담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조금 더 퀄리티를 높이자면은 인스타그램이나 네이버 블로그나 이런 데 홍보하는 게 있어요. 교육이나 강의 같은 것들을 하는 미용사들이 있어요. 그런 미용사분들이 저는 조금 더 타율이 높지 않을까. 그 시술 분야에서 강의나 강사로 활동하려면은 굉장히 많은 데이터베이스가 쌓여 있어야 되거든요. 무조건 그 사람이 또 머리를 잘한다 이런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확률적으로는 잘할 수밖에 없어요. 남들 앞에 서서 뭔가 알려주고 트레이닝 시킨다는 게 웬만한 데이터베이스가 있지 않고서는 힘든 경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까지 뭐 강사로 활동하고 있거나 뭐 이런 게 있으시면은 그런 미용사가 좀 더 확률이 높다고 생각해요. 요즘은 웬만하면 인스타그램의 프로필에 자기 이력이나 이런 거 다 적혀있어요. 자기가 뭘 하고 있고 뭐 어떤 걸 좋아하고 어떤 걸 잘한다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발품 팔아라. 내가 근데 대가리가 깨져도 이런 발품 파는 게 싫고 아 씨발 모르겠고 그냥 대충 집 앞에 가면 자르지. 평생 그렇게 대가리가 깨져가면서 나올 때마다 씨발 씨발 하면서 나오시면 됩니다. 근데 나는 머리를 좀 이쁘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앞에 말했던 세 가지, 요런 세 가지 정도는 조금 찾아보고 가시면 머리가 씹창날 확률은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무조건 백 퍼센트 성공하는 게 아니지만은 그래도 줄어들면 얼마나 만족스럽고 좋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찾아서 꼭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시원하게 한번 박아주십시오.